저희가 오늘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방금 막 대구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온 그녀.
연극영화과 경쟁률 일 위 경기대학교의 그녀 안지윤!
안녕하세요. 이번에 경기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팔기 안지윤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제가 실제로 처음 뵀는데 머리가 되게 짧으시네요.
네. 어, 그러게요.
어떻게 자르신 건가요?
아, 네. 입시를 위해서 머리를 자르게 되었습니다.
입시 입시 연습할 때는 머리가 길었는데 입시를 위해서 시험 보기 위해서 머리를 자르신 거예요?
아, 네. 준비를 하면서 이제 머리를 자르고 계속 연습을 했었습니다.
어, 이 뭐 울컥하거나 뭐 그런 심정은 없었어요?
아, 거울을 보면서 서- 처음에 자를 때는 아, 꼭 잘라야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네.
음.
했었는데 그래도 대학을 가기 위해서라면 머리 정도는 자를 수
와, 이게
어.
있겠다 싶어서 자르게 <laughs> 되었습니다.
진짜 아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인데 와, 머리를 단발로 자른 거면
네, 결단력이 있으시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고향이 어디시죠?
아, 저는 <laughs> 경상북도 구미에서 왔습니다.
어, 구미요?
그 사투리를 아예 안 쓰시네요?
입시를 위해서 열심히
와.
어.
노력해서 고쳤습니다.
어, 구미 톤은 없는데 어떻게 다니셨어요?
아, 기차 타면서 대구에 있는 학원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준비를
와,
왕복 왕복 몇
했었습니다.
왕복.
시간이신가요?
어, 집에서 학원까지는 총 한 시간 정도 되는데, 네.
와, 기차 타면서 학원을. 이 톤 연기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다면, 멀리 다니는데 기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아, 그렇죠.
어, 일단은 솔직하게 말하면 합격률이 가장 좋잖아요.
음,
아, 네.
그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 어, 처음 상담 받으러 갔을 때, 어, 정말 많은 언니 오빠들이 밝게 맞이해, 맞아주셨고,
그쵸, 그쵸. 아, 예.
어.
또 상담할 때 어, 원장 선생님이랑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아, 나는 이 학원이 아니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어.
아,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아, 그럼 이제 그 선택을 하시고 톤 연기학원을 다니시면서 아, 이건 정말 톤 연기학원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다 하는 거 있나요?
어, 대구톤은 일단 사 층까지 있어요.
네.
사 층까지 있고, 네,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고, 어, 무용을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커서 정말 자유롭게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어, 일 층부터 사 층이요? 어. 네.
선생님들께서도 어, 학생들이 많아도 한 명 한 명 정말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친구들도 서로서로 도우면서 어, 열심히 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좋은 장점이네요. 오, 네.
그럼 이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다면 이 대구톤에서 추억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 추억 하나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맞아요.
극장 배틀 때 축하 공연을 친구들이랑 같이 준비했는데
음,
음.
그때 신화의 Wild Eyes라는 춤을
음, 아,
아.
준비하면서
어, 그 무대 저 기억납니다.
어, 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럼 어떻게 한번 봐야죠.
봐야죠. 기억이 안 나면 봐야죠. <laughs>
그러면 이제 입시를 계속 가르쳐 주신 우리 은주 선생님께 영상 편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어, 은주 선생님, 어, 제가 정말 자신감도 없고 정말 내성적이었는데 제게 당근과 채찍을 어, 골고루 주시면서 자신감도 키워주시고 또 저를 밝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야.
네, 그러면 또 은준 선생님도 계시지만 또 이제 감사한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많죠.
네, 그분들께 십 초 안에 감사한 말을 메시지로 전달하죠.
딱 십 초입니다.
네.
준비 시작.
제가 정말 사랑하는 은주 선생님, 종민 선생님, 기윤 선생님, 하나 대표님, 보람 선생님, 슬기 선생님, 어, 그리고 보컬 선생님, 그리고 제 부모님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땡! 어! 야.
잘하시네요.
그 톤 구기 친구들이 많이 올 텐데 톤 구기에게 한마디 해주자면?
어, 일단 선생님을 믿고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눈 닫고 귀 닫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어, 조금만 힘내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아, 화이팅! 아.
톤 연기학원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